수고하셨습니다.
자, 하나, 둘. 자, 오늘은 가드 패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기본적인 가드 패스고요. 양손은 일단 다리를 풀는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한 가지를 우선 설명해 드리면서 같이 들어갈게요. 양손은 골반에 받치거나 띠를 잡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발을 이렇게 발등을 땅에 대고 있으면 자세가 <laughs>
왜 자폭을 해요? 왜 자폭을 해?
하나, 둘. 자, 오늘은 가드 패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 가드 패스고요. 자, 상대편이 close guard를 이렇게 걸고 있을, 다리를 꼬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양손을 골반에 대주시고요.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숙이고 있으면 <laughs> 아, 나 계속 얼굴만 하지 마, 것 같아. 아, 이게 얘랑 나랑 이렇게 몸이 나오는 순간 웃음이가 빵 터져.
아니, 제가 설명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포지션 한번 바꿔야겠다.
가드를 이런 식으로 풀을 수가 있습니다.
박수부터.
<laughs> 자, 하나, 둘. 자, 오늘은 가드 패스에 대해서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아, 미치겠다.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관장님이 문제다. 계속.
아니야, 근데 봤는데 밑에서 사원이 계속 웃고 계셔.
아니, 이게 진짜 하나도 안 웃기다가 밑으로 가는데 왜 이렇게 웃기죠?
아, 진짜 안 웃을 수 있는데 수영이가 웃으면 자꾸.
본인한테는 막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러는데 눕자마자 해실거리고 있어요.